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무엇이냐, 일단은 지금 불피에서 트레일러 하나가 공개가 됐거든요. 그게 무슨 트레일러냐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미호 열매가 드디어 트레일러가 공개가 돼가지고 다같이 한번 보려고 하고요. 심층 분석까지 한번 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원래 여러분들 처음에 불피는 딱 시작할 때 이, 요, 요 뭔가 스킬들을 좀 전체적으로 보여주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일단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사실 이거 볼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심층 분석이기 때문에 이거 처음에 이거 나오는 거 볼 필요가 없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 운영자분 스킨이 마허라예요. 끝났잖아. <laughs> 운영, 운영자분도 주술회전을 그냥 좋아해버린다. 자, 한번 보죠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뛰어다니는 모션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뭐 거의 그냥 구미호 그 자체이기 때문에.
Hit the opponent with his
와, 이거 뭐냐 이거. 자, 일단은 첫 번째 Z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Z 기술이 뭔가를 던지는데
And this is what happens when you hit the ground.
이게 유도는 아닌 것 같고 맞히는 것 같거든요. 약간 노래열매 Z랑 좀 되게 비슷한 모습이고, 야 근데 이거 Z 맞출 때 뭔가 유도탄 같은 것도 날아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And this is what happens when you hit the ground.
보시면은 Z를 던지고
You still damage him.
뭔가 날아가는 것 같지 않아? 그지? 뭔가 후딜로 뭔가 들어가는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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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지? 그거 아닌가? 왜 이렇게 이렇게 뭔가 뭔가 들어가요. 아, 불 도트 데미지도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뭐 불 도트 데미지도 추가로 있는 것 같고, 바닥도 왠지 도트 딜이 들어갈 것 같아. 게다가 점프 모션도 좀 다른 거 봤나요 여러분들? 뭔가 점프할 때 탕탕 이렇게. 야 근데 열매가 이렇게 모션까지 달라지는 열매가 없었거든요? <laughs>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게다가 지금 대충 봐도 퀄리티가 상당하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 기술. 이게 스킬을 쓸 때마다 저 꼬리가 다는 건가?
Let me show y'all right now.
꼬리가 다는데 맞히면은 꼬리가 다시 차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게이지가. 사람이 많으면 뭔가 연속 공격한다는 것 같다고? X 기술이. 근데 여러분들 X가 유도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견문이 만약에 뚫린다면은 말도 안 될 것 같아. 근데 견문은 안 뚫릴 것 같고 견문으로 씹힐 것 같긴 한데, 와 이거 너무 좋다. 어, 야 잠깐, 유도 아닌데? 자, 이거 다시 보니까 유도가 아니야. 아, 범위 안에서만 유도다. 왠지 일리가 있어요. 어? 잠깐만, 그럼 이거 무장색 바꾸면은 꼬리색도 바뀌나? <laughs> 진짜 만약에 이거 만약에 되면은 레전드인데? 레인보우 꼬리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C 기술입니다. 이거는 뭐 거의 미수옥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나루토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그냥 미수옥 그 자체다. 자, 이런 식으로 뭔가를 발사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누가 봐도 도트딜이 들어갈 것 같은 불꽃을 날립니다. 와, 끝났다 이건 진짜. 게다가 스킨이 마오라여가지고 조금 더 잘 어울리는데? <laughs> 생각보다 여러분들 범위가 되게 긴 것 같아요. 여기서 저기까지. 이 정도면은 되게 긴데?
여러분 대시 모션도 되게 이쁘다. 뭔가 대시할 때 다른 일반 저희가 하는 대시랑 좀 다른 느낌이고. 자, 그 다음에 F 기술입니다, 여러분들. 뭔가 돌진해서 손톱으로 베버리는데 요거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이거랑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삼도류 Z? <laughs> 삼도류 Z에서 돌진할 때 이제 촥촥촥 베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야, 로블록스 이거 뭐야? 다들 여기 앞에 대기하고 있네요. 자, 제가 삼도류 Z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삼도류 Z가 요런 느낌이거든요. 야, 좀 닮았는데? 와, 야, F 스킬도 그냥 이동기로만 쓰지 않고 뭔가 추가로 공격까지 있어가지고 콤보 연계할 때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와, <laughs> 야, 근데 대시 가까이서 하는 거 보니까 진짜 멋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V 스킬 변신입니다.
Tail as well. So once you hit three tail, which is basically like the rage meter, you're able to transform. Uh-huh. And let's get
와, 얘들아, 끝났잖아. 불피가 여러분들 퀄리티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look at the dash.
일단은 이게 뭐 밍크 브이포보다 빠르다는 얘기가 많거든요. 이제 이거 끼고 도망가기 컨텐츠 또 한번 해야겠다 일단. <laughs> 변신을 하게 되면은 꼬리 게이지가 조금씩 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Has his own dash and jump animation too.
자, 점프 모션은 요런 느낌.
Oh yeah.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놀라운 점, 사람하고 엘리를 했을 때 사람이 이 구미호 등에 탑승을 하게 됩니다.
Ally, he can get on top of you.
와, 야, 이거 두 명이 <laughs> 잠깐만 팀플 장난 아니겠는데.
Yeah. Oh yeah, that's tough, ain't it?
<laughs> 야, 변신한 다음에 등에 태우고 돌아다니면서 사람 보면은 쫓아가가지고 이제 응? <laughs> 이글이랑 구미호랑 팀 먹어가지고 하면은 진짜 끝나버리는 거야. 야, 꼬리 움직이는 모션이 되게 부드러워서 좋네요, 여러분들.
Course.
자, 그 다음에 Z 기술. 어, 뭐냐 이거?
The Z move can also hit up to three people. So
두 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돌진해서 받고 난 다음에 뭔가 날려요. Z가 좋다.
as I saw in the trailer,
돌진해서 날리고. 어, 괜찮은데?
it'll be very soon.
견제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야, 이거 내가 볼 때는 변신하고 Z 기술 쓰면은 견문 씹힐 것 같아.
This is what happens.
아, Z를 안 맞춰도 뭔가 불똥 같은 걸 쏘네? 얘 이거 진짜 견제용으로 진짜 좋겠다. <laughs> 야, 이거 티플 하면은 못 잡겠는데, 여러분들. 자, 그 다음 X 스킬이고요. 와, 야, 뭐야. 자, X를 맞추면은 바닥에 꼬리가 깔리는데, 여러분들. 꼬리 몇 개야, 이거? 아홉 개? 구미인데, 구미? 끝났다. <laughs> 야, 이거 바닥에 깔리는 불까지 도트딜로 추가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야, 그냥 이거 콤보가 딱 보인다. X 쓰고 공중으로 올라갔을 때 Z 써서 맞추면 되잖아. 야, 괜찮다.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레파보다는 제 생각에는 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전에 운영자가 맘모스 열매 리뷰하면서 레파모? 레파 이제 관짝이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구미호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야죠, 운영자님. 맘모스 아무도 안 쓰잖아요. <laughs> 구, 구미호가 사기잖아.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C기술입니다.
아, 이거는 아까 C기술이랑 비슷하네요 여러분들. 야, 근데 멋있다. 뭔가 구미호가 입에서 불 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간지가 나네요. 자, F는 돌진 기술. 어, 돌진하면서 바닥에 또 불도 까네. 오, 오, 뭐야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삼도류인데? 잠깐만. <laughs> 잠깐 잠깐만. 돌진하면 이렇게 회오리를 해버리거든요. 오, 약간 삼도류 열매 버전 느낌도 살짝 납니다, 이펙트가. <laughs> 어, 괜찮은데? 야, 근데 이거 삼도류랑 쓰면 진짜 멋있겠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 이 구미호가 물에서도 뛰어다니거든요.
Another cool thing that the from the trailer, I looking baby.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어, 떡떡 상위호환 끝났어 진짜.
Who needs a boat if you can run on water? You feel me?
각성도 아닌데 <laughs> 일단은 물에서 뛰어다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두 명이 팀 먹고 싸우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막 어인 믿고 물속으로 뛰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등에 태운 다음에 물로 바로 뛰어 들어가가지고 그 도망가는 사람 잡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laughs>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다.
Nah, my boy.
일단은 이동기도 좋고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좋겠죠 뭐. 그냥 낭만 그 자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구미호를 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무기를 보여줄 건데 신규 무기거든요 여러분들.
Section down below right now, all right? I'm trying to see if we're gonna get it, all right? Bet, bet. So next up, we the Z move.
자, 일단은 Z기술. 뭔가 여기 한자가 들어있는데 다 똑같은 한자인데? 이거 뭐지 이거? 마법 천자문인가? <laughs> 아, 이거 어떤 해외 유튜버가 해석한 게 있는데 여우라고 쓰여 있대요. <laughs> 자, 어쨌든 여우 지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폭스 램프라고 적혀있네. 자, Z 돌리면은 여우볼이 뭔가 빠르게 돌아가면서 날려버립니다. 와, 잠깐만. 야, 뭔가 여러 방 때리면서 한 방 터지거든? 와, 약간 이거 내가 볼 때는 운영자분이 오타쿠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그런 느낌을 좀 살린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애초에 마허라 스킨 낀 거부터 오타쿠가 맞아. 어, 저랑 약간 비슷한 결이야. 아, 그리고 운영자분이 오타쿠라는 증거. 아니, 갑자기 왜 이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나루토를 진짜 좋아해요. 맨날 막 사료난 가지고 놀고 그런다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구미호 열매도 그런 느낌 살려서 나온 게 아닌가. 자, 어쨌든 Z기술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X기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d this is the tapping version.
야, X기술 뭐 거의 용조권인데 용조권 Z를 맞게 되면은 빨간 불꽃에서 파란 불꽃으로 바뀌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바로 파란 불꽃. 한마디로 용조권 상위 호환이다. 야, 기가 막힙니다. 어, 돌진해서 공격하는 느낌이고, 일단은 스킬 세팅 자체가 흡혈주먹하고 그냥 쓰라고 만든 거야. 이건 보기만 해도 상상되지 않나요? 흡혈주먹 어떻게 콤보 써야 될지 끝났다는 겁니다. 너무 좋은데? 여러분 X를 꾹 누를 수 있는 것 같고, X 끝나면은 뭔가 돌진을 한번 하는 것 같거든요. 뭘까? 뭔가 좀 야무진데 얘들아? 자, 이렇게 해서 검 간단하게 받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새로운 악세가 또 나왔다고 합니다.
For the parts map, let me know in the comment section down below what you think about this weapon and if you're gonna use it. Think it looks gas. It's, it's looking pretty strong too.
그래서 새로운 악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definitely gonna use my character right now, but I'm gonna showcase him anyway.
자, 일단은 첫 번째 악세는 아직 이미지는 공개는 안 됐는데 이게 허리에 차는 리본 그냥 바로 끝났죠.
So we have the Kitsune ribbon.
카이도 딸 야마토, 야마토가 끼는 그 허리 리본 같이 생겼네요. 어, 외형 나쁘지 않고 꽤 멋있는데 여러분들.
It's good for my character right now, but right I'm telling you, that's accessory, the Kitsune mask, and the so really, there it is.
자, 그 다음 두 번째 악세는 마스크, 여우 마스크 같아요. 여우 마스크. 야, 이게 효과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다.
The Kitsune mask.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지막에 이제 Map 하나를 보여주면서 끝내는데, 여기 신map이긴 한데 여기 육 단계가 붙어있잖아요 여러분들.
바다 이벤트입니다. 에헤이 참, 어떻게든 또 바다 육 단계 가가지고 노가다 시키려고. 아하이 참, 거의 맵은 또 영역전개 느낌으로 만들어놨어요. 지금 주술회전에 빠져있다 이 말입니다. <laughs> 복마 어주자라고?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야, 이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야, 내 부서 꽉 차겠어 얘들아. 오늘 해적단들 총 집합했네요. 아무래도 신규 열매 나와가지고 다들 좀 신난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업데이트 되면은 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신규 열매 나오면은 신규 열매 하나 정도는 제가 뿌릴 거예요. 참고해주세요. 끄렁! 끝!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unting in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